야! 이거 밀게. 땅. 땅. <laughs> 따생. 수고하세요. 단 이십이 분 만에 억제기까지 제모 깔끔하게 완료했습니다잉. 응, 백날 때려봐. 억제기 밀면 그만이야. <laughs> 딜량 덜등이야. 사이온 아파요. 너무 화나서 포탑을 다 밀어버릴지도.
안녕하세요.
그렇지. 딱 날려주고 전멸까지. 샤코님 좋았습니다. 밀고 집 가야지.
어림없는 소리.
일로와. 어디가? 너 마나 없지? 마나 없지? 마나 없지 이 새끼야. 너도 일로와. 너도 일로와. 마이라고 존나 무시했지? 까비. 아 개쎄네 그냥. 어 좋았다. 얍. 땅. <laughs> 이거 착취는 못 참지. 철거. 하나 뜯어갈게요.
일로 와.
수고. 사이온은 멈추지 않아. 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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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어잉. <laughs> 쉴드. 아, 철거 돌았당. 맛있다. 아니, 이거, <laughs> 아니, 아직 구 분밖에 안 됐는데 이거 너무 날먹 아니냐, 이거? 얍. <laughs> 잡았다. 이거 그냥 포탑 밀게요.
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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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엽.
좋았다. 어, 철거 먹어야지. 땅. 땅. 안 아파요. 안 아파요. 안 아파요. 안 아파요. 안 아파요. 야, 이걸, 이걸 어떻게 밀어. <laughs> 라이즈가 미드에 안 있어요, 이제. 얍. 아니, 십일 분에 이 차까지 밀었어, 십이 분에. 야, 나 이거 밀게. 이거 밀게. 땅. 잘하면 이길 거 같죠? 땅. 빵. <laughs> 이게 뭐야. <laughs> 이게 뭐야. 우와. <laughs> 따세. 이 자식아. 미드는 이제 질렸고 bottom 가서 밉시다. 따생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바로 Q 장전 땅. 이로 슬로우까지 넣어주고 바로 그냥 포탑 다이브. <laughs> 땅. 천백육십오. 아, 돌아버릴 것 같아. 땅. 오라 오라. 빵. 땅. <laughs> 이게 말이 됩니까? 바로 봐가지고 빵. <laughs> 아, 마이 뭔데 이거.
안녕하세요.
풀 차지로 맞아라 이 새끼야. 따세. <laughs> 진짜 사이온을 막을 수가 없어. 바로 궁 쓸게요. 이쯤에 있겠지 뭐.
음, 포탑 밀면 그만이야. <laughs> 응, 포탑 밀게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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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<laughs> 일단 텔 탈게요. 땅. 빠생, 빠생. <laughs> 이게 거들하다 이 말이야. 아, 너무 세다 진짜. 죽지도 않아. 레벨업도 빨라. 포탑도 잘 깨. 팔방 미인이죠. 막아볼 테면 막아보든가. 얍, 얍, 얍. 아, 간지러. 어, 이건 죽은 듯. 그치만 라이즈를 죽일 수는 있다는 거. <laughs> 진짜 이게 뭐야. <laughs> 천천히 그냥 bottom 쪽으로 압박하면은 적팀은 내 쪽으로 몸이 쏠릴 수밖에 없다. 땅. 일로와, 일로와. 빵. <laughs> 아, 평타가 이거 왜 이렇게 세요? 삼위일체까지 나와서 그런가. 너무 세다. 얘들아, bottom 밀게. 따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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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생. <laughs> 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 단 이십이 분 만에 억제기까지 제모 깔끔하게 완료했습니다잉. 떠, 떠, 떠. 응, 난 억제기 밀게. 억제기 밀게. <laughs> 밀었어 이걸. 응, 백날 때려봐. 억제기 밀면 그만이야. 여기 그냥 밀게요. 땅, 땅, 땅. 밀었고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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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<laughs> 밀었고, 바로 넥서스. 징크스, 징크스. 까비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사이온이 그냥 적진에 들어가가지고 억제기를 때리는데 아무도 못 막냐. 미쳤다 진짜. <laughs> 야, 사이온 S등급이야 이러고 딜량도 일 등이야. <laughs> 아, 개꿀잼.